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를 하는 장면입니다. 어쩌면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가장 치열한 전쟁이 아니었을까? 누가는 이 장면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땀을 흘리는데 그 땀방울이 떨어지는 것이 핏방울 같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한 마지막 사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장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이 기도의 의미가 무엇인가, 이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셨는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하노니. 여기 보면 바울이 세 가지를 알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어떤 겁니까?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한다. 그리스도는 무슨 뜻일까요? 메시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라고 합니까? 부활의 권능을 보기를 원한다. 야이로의 딸이 살아날 때 그 장면을 세 제자들이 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뭘 보기를 원합니까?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알고자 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 역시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제자들이 직접 목격을 합니다. 그래서 부활과 영광뿐만 아니고 우리도 마찬가지 알아야 될 것이 그리스도의 고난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십자가의 그 고난을 통과하셔야만 했을까요? 그건 단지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그 일을 치르신 걸까요? 맞습니다. 죄값을 치르기 위한 건 맞습니다. 근데 그거 외에 더 신비하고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다 복종하고 예수님이 왕이 되면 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아니랍니다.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건 사람의 생각이고 그렇게 해서는 이룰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구원이라는 게 여러분 그냥 천국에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이 아니고 구원은 우리가 천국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타락한 우리를, 우리 인간을 제대로 된 인간으로 변화시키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는 거, 그게 구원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천국에 가는 것이 구원이 아니고 우리가 바뀌어서 천국 시민이 되는 것이 그게 구원입니다. 내가 하나도 안 바뀌면은 천국이 난장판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가시면 어떡합니까? 그 천국의 아름다운 모습이 여러분 때문에, 저 때문에 다 깨지면 어떡합니까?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죄의 사슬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는 죄짓지 않는 자유인데 선택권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로 끝나는 것은 아니죠. 이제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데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유도 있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의를 행할 수 있는 자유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걸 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천국 시민은 의를 택하는 시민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합니다. 여전히 죄를 선택합니다. 그렇죠? 의를 선택할 때도 있지만 죄를 선택하고 살아갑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자유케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죄의 끈질긴 본성에서 우리를 구원해내시는 것, 꺼내서 거룩한 생명으로 옮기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본질을 바꾸는 것이, 그 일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 길을 가는 존재입니다. 그건 여러분, 그래서 구원을 이루라 그러셨지 않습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근데 그 일은 칼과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정욕이라는 것은 우리를 세상에서 썩어지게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우리를 거룩으로 이끌어 가는 겁니다. 근데 그 일이 무엇으로 가능한가? 십자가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버림을 당하셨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한 버림을 당하셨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니 왜 그런가요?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바닥을 경험하지 못하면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알지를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가 아니고 왕관을 쓰셨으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승리했는데. 베드로가 배신을 하지 않으면 베드로는 끝까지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다른 사람 다 버려도 나는 주님 안 버립니다. 나는 그런 사람입니다. 끝까지 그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죄의 본성이 얼마나 심각한지 여러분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하면 본성이 바뀌어야 할 존재가 아니라 우리 본성이 죽어야 할 존재입니다. 그 변화는 십자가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그 자신이 사랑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룩을 드러내는 가장 큰 속성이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독생자를 버리는 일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에게 본을 보려, 예수님이 이렇게 죽었으니까 너도 이렇게 죽어? 그래서 너도 십자가를 져야 돼? 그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간단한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그 버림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우리 역시 사랑을 이룰 수 있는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버림을 받지 못하면 결국 우리도 거룩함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사랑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가 어떤 것인지 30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39절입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시는가 하면 이 기도를 표면적으로 보면 어떤 기도입니까? 아, 예수님도 죽음을 두려워하고 계시는구나. 안타깝다 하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이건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주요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떤 겁니까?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는 어떤 겁니까? 내 뜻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옵소서 하는 것이 내용입니다. 예수님 기도는 무엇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이 구절에서 보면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는 저 안 죽게 좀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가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거절하신 내용이 아니라 죽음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께 plan B가 없다는 거 잘 아십니다. 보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잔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슬픔의 잔, 고통의 잔 이런 것도 있지만 성경의 많은 곳에서 잔은 심판의 잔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하신 것은 죽음의 심판에서의 구원입니다. 끊어진 것으로부터의 회복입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죽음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완전한 차단, 버림. 지금도 제가 생각하면 너무 이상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완전히 버리셨다니까요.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그것이 곧 심판입니다. 그걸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 심판으로부터 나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를 하셨어요. 피와 땀을 흘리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셨습니다. 완전히 신뢰하셨습니다. 이 기도를 세 번을 하셨습니다. 똑같은 기도를. 이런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면서 통곡하시면서 피를 흘리기까지 하시면서 이 기도를 하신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 저주를 받아들이신 겁니다. 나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긴박한 상황입니다. 제자들은 모릅니다. 여러분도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지금이 어떤 때인지? 이 시험이라는 것은 죄에 대한 유혹, 범죄에 대한 유혹, 육체적인 충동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그 일을 잊어버리는 거, 세상에 있다 보니까 믿음을 버리는 거, 거기에 대한 시험을 말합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다 우리가 결론을 압니다. 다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는데 그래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그걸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제자들이 어마어마한 연단을 받고 시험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연단 속에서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결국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승리합니다. 그게 사도행전에 나오는 제자들의 결론입니다. 이 45절은 사실 이제 논란이 많은 구절입니다. 여기 보면 우리말 성경에는 이제는 자고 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왜 그런가 하면 이 동사를 명령어로 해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명령이 아니고 의문문으로 해석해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문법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아직도 자고 있느냐? 아직도 쉬고 있느냐? 봐라, 이제 때가 돼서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팔리느니라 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아직도 쉬고 있느냐? 우리는 사명이 있고 인생의 목적이 있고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깨어서 기도하실 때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 살아간다면, 경건하게 살고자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고난을 당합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사역을 시작할 때 사탄으로부터 세 번의 시험을 당합니다. 그때 어떻게 승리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의 시험을 당한 것 같습니다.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뭘로 승리하십니까? 기도로 승리하셨습니다. 이번에는 기도로 승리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기도하지 못했던 것은 육신이 약해서, 영적으로 힘이 없어서, 피곤해서, 그래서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럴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요? 기도입니다. 내 육체가 약할 때, 내 영이 약할 때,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하늘로부터 힘을 더해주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기도를 하면 천사들이 와서 도와준다니까요. 천사들이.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시대가 그렇습니다. 시험받지 않도록, 믿음의 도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